영어를 다 잘하실 텐데 정말 영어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께 어, 좋은 조언, 조언, 좋은 팁, 좋은, 좋은 조언 해드릴게요. 그 <clears throat> 이제 다들 보면 이제 뭐 쓰기, 마, 이제 읽기는 잘 되시잖아요. 이제 영어를 할 때 읽는 건 참 잘하실 거예요. 그쵸? 쓰기도 잘 하시고, 근데 말하는 게 어렵잖아요. 근데 <clears throat> 말하는 건 그거 알으면 돼. 뭘 알아야 되냐? 막 말은 영어로 이렇게 잘 말하시는 분들은 암기해서 이제 외워서 말하시는 거예요. 그걸 알면은 영어 말하기 잘하게 돼요. 그러니까 나는 우선 암기 안 했으니까 일상생활에 이제 외국인 분들과 <clears throat> 친구로 지내거나 이제 뭐 교수님이거나 선생님이거나 친구들 때, 예!
지희야, 예진아, 너라도 먹어야지. 계속 그 굶고 있으면 어떡해. 얼른 먹어야 먹어야지. 빨리 먹어.
예,
엄마 막 먹는데 안 먹어. 빨리 먹어.
알겠어요.
그만 먹어. 너 그게 누구냐? 거기 아닌 게 있는 게 또.
음, 음, 음.
예진아, 얼른 먹어.
그래서 이제, <clears throat> 예, 네.
사랑한다. 뭐라도 빨리 먹어야 된다.
그, 천천히 말하면 돼요. 이렇게 글짓기 할 때도 영어로 글짓을 때 천천히 쓰잖아요. 천천히 이렇게 고쳐가면서 문법 지켜가면서 쓰잖아요. 그것처럼 말할 때 영어 말하기도 천천히 말하면 돼요. 이렇게 천천히 문법을 떠올리면서 천천히, 아, 최대한 문법 맞춰서 말하자 그러면서 <clears throat> 천천히 말하면 돼요. 상대방에게 좋은 거죠. 문법을 지켜서 말해주면. 왜냐면 친구가 먼저 나를 멋져 보여라고 해주고 또 친구도 더 문법을 고쳐서 말해보려고 노력하고 그런 면이 있고 또, <clears throat> 또 영국 분들이 문법이랑 발음을 잘 맞추셔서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많이 신사라고 하시더라고요.
그렇죠. 뭐 마르면 굴려도 멋있고 다 하지만 일단 신의라고 약속을 지켜야 되잖아요. 말을 할 때 약속을 잘 지키면서 말을 하고 못 지킬 약속은 하지 않고 그런 식으로 마인드 마, 마음을 딱 가지고 말을 하려고 노력하면 좋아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말을 할 때 위트도 있고 그런 좋고요. 근데 너무 너무 이렇게 놀리거나 사람을 방해하거나 험담하거나 그러지 않고 이렇게 아, 영어는 천사 사람들보다 완벽하게 창조된 주님께서 창조하신 천사가 쓰는 언어다. 우주라는 무한한 그런 큰 엄청난 방, 그런 큰 우주에서 쓰는 공용어다. 모두가 같이 함께 약속해서 쓰는 영어다. 그래서 영어 공부하면 정말 <clears throat> 훌륭하고 흠없는 좋은 친구를 사귀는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영어 할 때 설레면서 아, 영어 하면 외국에도 그렇게 멋지게 지어진 그런 요정 같은 궁궐 같은 나라도 놀러 갈 수도 있고 멋진 히어로 스파이더맨 뭐 같은 그런 멋진 스파이더맨 히어로가 사는 트랜스포머 같은 <clears throat> 요정 같은 호그와트 마법나라 같은 그런 나라 사는 친구들 만날 수도 있고 영어하면 설레면서 신의를 지키면서 약속을 잘 지키면서 태도를 바르게 하고 그러면서 잘 전달될 수 있게 말이 그렇게 생각하면서 한번 영어 공부를 해보고 말해보고 들어보고 그래봐요.